막스 플랑크 연구소 방문연구원 자격 서울는 연합뉴스 설승은 기자는 육일삼 지방선거 후 정치 일선에서 물러난 바른미래당 안철수 전 의원이 내주 독일 남부 바이에른주 의 주도이자 인구 백오십만의 대도시인 뮌헨으로 출국한다. 바른미래당 안철수 전 대표는 앞으로의 거취, 씨지, 연합, 뉴스티비 제공, 이십삼 일 안 전 의원 측에 따르면 안 전 의원은 이달 초 독일로 출국해 이 주가량 머물다 지난주 초 독일 비자 준비 문제로 일시 귀국했다. 안 전 의원은 독일 현지에서 연구소와 학교 등을 둘러보며 유학 준비를 해왔다. 지인들을 만나기 위해 핀란드 헬싱키 등 인근 나라도 방문한 것으로 전해졌다. 일시 귀국한 안 전 의원은 현재 지인들을 만나는 동시에 출국 준비를 하고 있으며 비자가 나오는 대로 독일로 재출국한다. 안 전 의원은 유학지로 독일 뮌헨을 택했다. 방문연구원 자격으로 독일의 사 대 연구기관 중 하나인 막스 플랑크 연구소에 적을 두고 세계 석학들과 다양한 분야에 대해 토론하고 연구할 예정이라고 안 전 의원 측은 전했다. 또 여건이 되면 현지 학교와 교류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. 안 전 의원은 독일에 얼마나 머물지 정하지는 않았지만 이번 출국으로 현지에서 최소 일 년은 머물 것이라는 게 안 전 의원 측 관계자의 전언이다. 앞서 안 전 의원은 지난달 십이일 기자회견에서 정치 일선에서 물러나 독일로 떠나겠다고 밝혔다. 안 전 의원은 행선지를 독일로 정한 데 대해 중소기업과 중견기업의 나라이자 사 차 산업혁명이 시작된 나라이고 분단과 통일의 경험을 가진 나라이기 때문이라고 설명한 바 있다. 에스이에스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이십삼 일 십팔 시 오십육 분 송고.